반갑습니다. 네, 어, 오해가 있을까봐 어, 잠깐 말씀드립니다만 어, 저도 지, 지난 일월 팔일에, 작년 일월 팔일에 신년 인사회가 있었더군요. 그런데 저, 저를 포함해 이해식 의원님과 함께 더불어민주당의 모든 선출직은 강동의 모든 행사에 참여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들 아시죠? 계엄이 있었고 그 일월 달은 정말 대한민국의 위기가 어, 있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동원돼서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었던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덕분에, 여러분들 덕분에 우리가 일상을 회복해서 또 이렇게 신년 인사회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두를 응원하는 의미에서 병과 오를, 병오를 함께 외쳐주시면 제가 짧게 이행시로 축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해주시겠죠? 네. 병오년 새해에 새 희망을 만들어내실 수 있는 분들은 오직 여러분들 뿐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